끝에 끝에 이상해지잖아.
예, 내가 아이디어를 준다면 문수가
저 누나!
네. 어, 누구 왔어? 어? 잠시만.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나!
어, 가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누구야, 누구야?
안 보여, 안 보여. 누나!
어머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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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손에 물기 봐. 안녕하세요, 슈퍼스타 김수찬입니다.
보내준단 그 말 날 더 비참하게 만들어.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날 떠나서 불행하길 눈 떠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 놓친 거 후회하길.
세상에 나 팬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우리 프로에 한번 와요.
네, 초대해 주시면 오죠.
뼈저리게 느끼기.
왔구나! 왔구나!
아니, 방송에서 볼 때보다 view가 훨씬 좋고 건물도 굉장히 크네.
대박이지? 대박이지? 안 오면 후회할 뻔했잖아.
아니, 그때 안 그래도 불러주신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유, 정말.
단발에 왔죠, 단발에.
그러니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저기 시원한 데로 가자.
아, 있어요 또?
여기, 여기 자리.
야, 다들 손에 근데 물기를 이렇게 다.
아, 뭐 좀, 뭐 이렇게.
비밀이야.
응.
비밀이래.
비밀이, 비밀이라고 하시기엔 손에 물이 너무 많이 묻어 있는데요.
다 닦고 나.
언니 손 안 닦았어. 앉아봐.
자외선, 자외선. 이쪽, 이쪽으로. 우리 누나.
아유, 그래도 우리 누나래잖아요.
응.
네, 알았어.
야, 선배님이라고 안 하고 누나라고 그러네.
어유.
아니, 제가 호칭을 누나라고 부를까요?
응. 뭘 가르쳐줬어요?
선생님이라고 부를까요?
가르쳐줬으면 선생님이고.
아, 그냥 누나라고 불러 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누나라고 했어요.
그래, 그럼.
그래서 제가 좀 이게 함께 해야 되니까 호칭 정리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해, 해. 수찬이가 먼저 생각해봐. 어떨 것 같아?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다 그냥 누나죠.
그렇지.
그래, 누나
예, 누나 해. 큰 누나.
응.
대신에 아니, 누나가 아니야.
큰 누나.
누님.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 근데 저는 누님도 약간 좀 저는 약간 좀 속된 말로 좀 짜쳐요, 누님도.
아, 그래? 오케이, 누나. 오케이.
그게 한국말이야?
짜쳐 사투리예요. 경상도 사투리.
짜초?
짜쳐, 짜쳐.
짜쳐.
짜치다.
짜쳐.
예, 그 중국집에 나오면 그게
짜사이.
응, 그건 짜사이. 그건 짜사이.
나는 먹는 걸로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어. 그건 그건 짜사이고 이건 약간 좀 그러면 다 누나로.
야, 누나로.
누나로.
누나로 통일.
어, 누나.
응?
응. 응.
기분이 짜쳐.
왜, 저는 저는 괜찮은데 왜요? 왜?
아니.
아, 그럼 앞에 좀 뭐를 붙일까요? 뭐 큰 누나 아니면 왕 누나.
응, 큰 누나나 왕
왕 누나. 왕 누나 오케이. 왕 누나.
왕 누나, 큰 누나.
큰 누나.
왕 누나 큰 누나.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애기 같다.
아, 그래요?
어, 애기 같아.
근데 언니 나이는 그렇게 어리지 않아요?
아, 그래? 근데 애기 같아.
제가 음, 서른한 살이에요.
응.
네.
어, 스물, 스물 몇 살 같아.
작년에
그지?
응, 그렇게 안
아직도
스물두세 살.
보여.
이십 대 같이 보이는데.
응,
그냥 느낌이 스물두세 살 같아.
응.
작년에 이제 제가 제대를 했거든요, 군대에서.
응.
군대에서 제대, 제대를 해가지고 제대할 때는 약간 좀 바짝 이렇게 살을 좀 뺐었어요.
어.
어, 어.
살짝 뺐다가 비수기 때는 약간 좀 이렇게
응, 응,
응.
일이, 일이, 일이 좀 없는,
비수기가 뭐야?
응.
행사가 좀 없는,
응.
어.
네, 이 행사가 좀 없어가지고 약간 좀 먹는 거를 약간 좀 조절을 좀 안 했더니 약간 살짝 좀,
응. 응.
이 지금
아니, 지금 보기 좋은데?
네.
좋은데? 근데 나.
혜은이 언니 결혼식 때 그래서 되게 이렇게 아람해 보였구나.
응.
아, 그때 그랬어요?
어, 어. 그때나 지금이랑 근데 별 차이 없어.
아, 그래요?
응, 응.
어.
지금 딱 보기 좋아.
애기 같아, 애기 같아, 진짜.
왜?
혜은이 언니 딸.
어.
<laughs> 자꾸, 자꾸 혜은이 누나를 계속 결혼시키시려고.
응.
음.
그래, 오늘 오니까 어때?
아, 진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좋지?
진짜 왜냐면은 이런 제가 여행 다니는 거를 평상시에 막 이렇게 즐겨하지 않아요.
아.
음.
즐겨하지 않고 왜냐면은 이런 용, 용, 아, 용기가 없어가지고 이,
성격하고 좀 다르네. 아.
오.
이런 지방을 올 때는 거의 그냥 일할 때만,
그렇구나.
아, 그래?
행사 갈 때만, 예.
그런다니까. 막 이래서 뭐, 막, 뭐 이럴 것 같으니까 용기가
응.
응.
막
없대잖아, 이거.
나도 그래, 나도. 겉으로 보기에는 그런데.
얼굴은 되게 얼굴은 되게 막 역마살 있을 것 같고
밝고. 어,
맞아, 맞아.
막
어, 어.
맞아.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닐 것 같고 그런데 생각보다 안 그래요.
아우, 맛있는 거 많이 먹여야겠다.
아, 진짜.